1993년 1월 28일 도전님 훈시 말씀입니다. 새해에는 건강하고 소원 성취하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지난 임신년을 보내고 계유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임신년의 잘잘못을 반성해서 교훈 삼고 계유년에는 계획을 세워서 잘들 해나가기 바랍니다. 모든 부서를 서울 중곡동에 두고 왔는데 여주에는 총무부, 수도부, 재단법인을 옮기고 기획부는 중곡동에 그대로 두고 교무부는 포천으로 옮기려 한다. 교무부는 포천 대진대학으로 옮기고 연구소를 대학에 두려고 한다. 학교에서 교수도 가르쳐야 하고 대순종교에 대한 종교 과목도 있어야 하니 포천에다 두어야겠다. 옮겨서 사무집행은 2월 1일부터 하도록 한다. 방금 얘기한 대로 임신년에 좋았던 일, 안 좋았던 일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묵은 것을 버리고 새롭게 하자는 것이 아니고 좋았던 싫었던 간에 반성하고 교훈으로 삼아서 발전을 해야 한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혁신을 해야 한다. 혁신은 잘못을 버리고 새롭게 나가자는 것이다. 우리가 해나가는 것은 도장에서는 도의 행사나 업무가 있고 지방에서는 지방사업이 있다. 지방사업은 포덕사업을 말한다. 잘 알고서 잘 나가야 한다. 도장은 늘 정결하고 신성해야 한다. 항상 깨끗하게 해야 한다. 도장은 상제님을 모시고 천지신명을 모신 자리이기 때문에 깨끗하고 신성해야 한다. 신성이라 함은 상제님과 천지신명을 모신 곳이므로 깨끗하고 청결해야 한다. 무엇을 치워서 깨끗한 것보다 마음가짐을 정결히 가져야 한다. 내가 알고 신명이 아는데 마음가짐을 헝클이게 가질 수 없다. 늘 깨끗한 정신을 가져야 한다. 도장이므로 수도를 해야 한다. 도를 닦는다는 것은 꼭 공부만이 수도가 아니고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고 깨끗한 정신을 가지는 것이 수도다. 그 중에서 무엇보다 드러나는 것이 공부다. 이곳은 우리의 생명보다 중요한 공부를 하고 있는 곳이다. 우리의 생명보다 중요한 공부를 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도장은 늘 정결하게 하여야 하고 수도의 만전을 기하기 위하여 수호를 한다. 수호란 오는 사람 가는 사람을 살피는 것이 아니고 도인의 제도, 법도를 살펴서 지도를 하는 것이다. 지도란 무엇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몸가짐을 바르게 하고 자세를 올바르게 하는 것을 의미한다. 수호는 중요하고 어렵다. 우리는 모든 것을 혁신하여야 한다. 혁신은 지난 일의 잘못을 고쳐서 새롭게 해나가는 것이다. 무엇을 치워서 깨끗하게 하는 것은 물론이고 마음가짐, 정신가짐을 바르게 하는 것을 말한다. 걸음 한 번을 걸어도 상제님과 신명이 보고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것은 실제를 말하는 것이다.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다. 여기 순감들도 있고 큰 공부한 사람들도 있다. 도장 안에 들어오면 아무데고 침 뱉을 곳이 없다. 속일 수가 없다. 생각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다. 사람이 잘못한 일은 시일이 오래가면 잊어버리지만 신명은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는다. 신명공판에 가면 다 드러난다. 정신을 차려야 한다. 항상 반성해야 한다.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면 된다. 잘못을 반성해서 뉘우치고 잘해나가면 된다. 알면 고칠 수 있다. 늘 반성해서 잘못이 없도록 해야 한다. 이렇게 해나가면 이것이 수도다. 이것이 어렵다. 포덕은 상제님의 덕화를 선양하는 것이다. 지방에 있어서 지방사업은 포덕사업이다. 포덕은 입도시키는 것만이 포덕이 아니다. 대순 진리의 도인이라면 사회에서 본받을 만한 사람이라고 애기하고 또 알아줄 수 있으면 그것이 포덕이다. 사회에 나가서는 도인의 일동일정이 중요하다. 도인을 교화하고 만들어서 도인을 완성시켜주는 것이 우리의 책무이다. 즉, 도인은 하시라도 도통이 오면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도통이라 하면 도의 열의를 보이면 신명들이 응해주는 것이다. 바르게 닦은 사람에게 신명이 응해진다. 유리알처럼 맑아지면 그대로 보인다. 도인을 완성해 나간다는 것은 거기까지 가야만 도인을 완성시켰다고 할 수 있다. 임원으로부터 수반까지 도문에 들어온 사람은 도통을 받을 수 있기까지 만들어야 하는데 그것이 임원을 비롯한 도인의 책무인 것이다. 교화로 사람을 가르친다고 해서 위압감을 주거나 두드려서 하면 안 된다. 교화는 우리 도의 진리라든가 우리 도의 법을 잘 지켜나가도록 하는 것이다. 항상 이해시켜서 충분히 알도록 하는 것이 교화다. 저 사람을 운수받고 도통을 받게 해주려는데 교화가 필요하다. 제일 중요한 것이 교화인데 말로써 잘 이해시켜서 해야지 위압감이 들어가면 척만 짓는다. 우리는 도인이고 비도인이고 간에 남을 대할 때 항상 존경해 주어야 한다. 도인을 지도하는 데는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가 위압감으로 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말로써 이해시켜 주는 것이 있다. 원근본은 말로써 이해시켜 알도록 해주는 것인데 윗사람이 위압감으로 아랫사람을 도인으로 만들려고 하면 남는 것은 척밖에 없다. 도를 믿어 나가는데 척신이 제일 무섭다. 사회에서 형제 동기간에도 형이 동생을 나무랄 때 감정이 있다. 서운한 감정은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도 마찬가지다. 가정에서도 이놈의 새끼 나쁜 짓 한다고 몸둥이로 때리고 하면 자기 자식이라도 원망밖에 안 남는다. 즉, 척밖에 안 남는다. 야단을 쳐서 자식을 옳게 만들려는 경우가 있고 옳게 이해로서, 즉 말로써 잘 이해시키는 경우가 있다. 부모가 무식해서 몽둥이로 때리고 하면 척이 온다. 그렇게 하면 도통을 받나 봐라 하면서 자신이 도통을 주듯이 얘기하는데 거기에 척이 온다. 척이 많으면 다른 사람은 물론 나도 운수를 받기가 힘들다. 무척 잘 산다는 말이 있지 않느냐. 우리의 근본 원리가 해원상생이다. 상생대도이다. 서로가 세워나가야 한다. 조화가 잘 이뤄져야 한다. 임원과 수반의 조화가 잘 이뤄져야 한다. 우리의 운수, 도통도 바로 그 원리에 있다. 서로가 상생, 조화가 안 되면 없어지고 말 것이다. 다른 사람 죽이고 자기도 못 사는 것이다. 해원은 상생이 없으면 안 된다. 임원은 밑에 사람을 잘 인도하여 잘 가르쳐 운수, 도롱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임원의 책무다. 위압감으로 하면 원망, 적밖에 안 남는다. 우리 버스의 색깔을 보면 살아 움직이는 것 같다. 단청은 12색이 다른 색과 잘 조화되어야 산다. 어느 하나가 우뚝 솟아나면 다른 것이 다 죽는다. 그것이 딴 게 아니라 서로 감사하다는 마음을 가지면 된다. 해원상생이라는 것은 해원이 아니고는 상생이 있을 수 없고 상생이 아니고는 해원이 있을 수 없다. 그것을 일러주는 것이 교화다. 서로 존경해야 한다. 허리를 굽히고서 하는 것이 아니다. 나도 중하고 남도 중하게 여기는 것이다. 상대방을 존경하면 이쪽을 업신여기지 않는다. 악을 악으로 갚으면 피를 피로 씻는 것과 같다. 그래서 남을 존경해야 한다. 인망과 신망을 얻어야 한다. 그것이 제일이다. 인망과 신망을 얻어야 자리에 오른다. 수도라는 것은 깨끗해지는 것이다. 깨끗한 것을 나쁘다는 사람은 없다. 사람이 그러면 신명도 그렇게 한다. 즉, 인망과 신망을 얻어야 한다. 좋은 인망을 얻어야 한다. 즉, 잘함으로 해서 신명도 알아지는 것이다. 도통을 받는데 제일 중요한 것이 인망과 신망이다. 절대로 척지을 일을 하지 마라. 상제님께서 비인정이면 불가근이다라고 하셨다. 인정이 없으면 가깝게 가지 마라 하셨다. 딴 사람하고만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니다. 동기간에도 부모에게도 있을 수 있다. 우리가 수도에 나가는데 해원상생의 근본 원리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항상 이 원리에서 생활해야 한다. 해원상생의 근본 원리가 평화다. 우리의 목표는 천하를 평화롭게 해야 한다. 그러자면 밖의 사람은 고사하고 우리끼리의 평화가 없어서야 되겠느냐. 평화가 없이는 단결은 있을 수 없다. 단결은 화목에서 나온다. 여러분은 잘 안 되고 있다. 대순진리회 전체로는 단결이 어느 정도 되어 있다. 어느 정도 되었다고 하는 것, 이 뭐냐면 실제로는 군인들도 힘든 우리의 자랑인 대학 건물 지은 것과 단청으로도 충분하다. 도인끼리는 서로 간에 부족하다. 그것 없이는 안 된다. 자기 하는 일에만 몰두한다. 밖에 사람은 필요 없는 것에 여기저기 정신을 쓰지만 우리는 자기가 하는 일에만 몰두한다. 우리는 정신무장이 강하다. 하나 신경 쓰면 하나밖에 모른다. 그 정신이라면 지금 도롱을 줘도 받을 거야. 하지만 지금은 안 된다. 대순 전체로는 수도가 되어 있지만 사람 각각의 단결이 안 되어 있다. 그것이 되어야 한다. 우리의 해원상생의 근본 원리가 아니면 절대로 안 된다. 해원상생은 딴 것이 아니다. 평화와 화목이다. 평화란 서로 감정이 있으면 안 된다. 감정이 없으려면 서로가 고맙게 생각해야 한다. 윗사람은 아랫사람에게, 아랫사람은 윗사람에게 서로서로가 고맙다는 생각을 가져야 한다. 방면이 다르다고 해도 서로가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 된다. 학교를 짓는데도 한 방면으로는 안 된다. 사람도 그렇고 재정도 여러분의 힘이 뭉쳐야 된다. 우리의 도통인 운수도 수없이 많은 사람이 필요하다. 그러니 내 방면 내 방면 이 무슨 소용인가. 도인이면 길 가다가도 서로가 반가운 사람이다. 너 없으면 내가 도통을 못 받고 내가 없으면 내가 도통을 못 받는다고 생각하면 여러 사람이 있어야 한다. 그러니 서로가 고맙다. 그것이 해원상생 즉 상생대도의 근본이다. 무척이어야 한다. 다른 것이 아니다. 때를 기다린다 하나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수도가 되어야 한다. 전부가 유리알처럼 맑아지면 그것이 바로 도통이다. 잡념이 없어야 한다. 그만큼 안 되었어도 내가 봐서 공부를 시켜 약 1시간 반 정도만 데리고 있으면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안다. 맑고 밝게 해야 한다. 밖에서 신들려가지고 하는 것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밤을 새워서 공부를 해도 몸이 더욱 좋아지고 얼굴은 더욱 환해지고 먹는 것은 아무렇지도 않다. 체중도 늘고 소화도 잘 되고 한다. 귀신이 들리면 얼굴이 파래지고 이상해진다. 몸도 많이 축난다. 마음이 안정되고 정신이 맑아지면 된다. 충분하게 휴식하고 공부를 해야 한다. 자기들도 보람이 있을 것이다. 포천이건 제주건 미국이건 바로다. 현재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없다. 안 해본 사람은 모를 것이다. 딱 1시간 반이면 되고 안 되고 그런 사람이 없다. 1시간 반이면 자기가 원하는 뭐든지 할 수 있다. 그 중에 제일 막는 것이 척신이다. 척신이 남에게만 있는 것이 결코 아니고 원망 자체가 척이다. 해원상생대도의 제일 큰 것이 고마움이고 우리는 하나하나 혁신해야 한다. 알면 고칠 수 있어야 한다. 새롭게 나가야 한다. 해원상생이 있음으로 세계 평화를 말하는 것이다. 우리의 목적도 근본도 평화다. 도인이건 아니건 나이가 많거나 적거나 존경해야 한다. 그렇게 하면 평화로워진다. 항상 남을 존정하라. 그곳에서 우리의 화목, 화평으로 가는 길이 있다. 방면별로 토론회를 하는데 앞으로 도장에 출근한다는 출근 소리를 하지 마라. 도장 보러 간다고 하면 된다. 토론회도 수의라고 명칭을 바꿔라. 수는 따를 수, 쫓을 수자로 하고 의는 회의, 의논, 뜻 의자로 하면 된다. 즉 모여서 서로 얘기하는 것이다. 수의에는 토론회가 있고 주의할 사항들을 전하는 것이다. 출근이란 말은 어색하다. 포천도장의 대기소도 탈의소라 써놨더라. 탈의실은 목욕을 하는 데서 옷을 완전히 벗는 곳을 말한다. 포덕은 미성년자, 특히 여자애들 시키지 마라. 어디 나가서 소식이 없어 봐요. 부모가 애타지. 내 마음도 그렇게 부모 마음이 되어봐요. 순감들을 내보내지 않는 것은 나갔다 오면 정신이 헛갈리기 때문이다. 그러면 약하다. 그래서 지금 암환자는 두 번씩 보도록 했다. 가령 폐간이 없어졌다 해도 살아나온다. 폐가 완전히 절단났다 해도 다시 살린다. 처음에는 한 사람 보는데 순감 34명이 봤다. 다음에는 둘이서 1시간을 봤다. 다음에는 한 사람이 30분. 지금은 한 사람에 10분 걸린다.